안녕하세요. 권영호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께 안내하려고 합니다. 혹시나 지금 여러분들의 자동차에도 부착이 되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만일에 부착이 되어 있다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배기관입니다. 운전석 쪽 배기관, 이건 조수석 쪽 배기관입니다. 위에는 촉매라고 써놨습니다. 촉매 앞단에는 당연히 엔진이 있겠죠. 촉매 뒤에 있는 배기관 쪽에 이렇게 지금 이 산소 센서가 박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배기가스가 올 때 여기를 가열합니다. 즉 이 팁 부분이 뜨거워지면 제너레이터가 돼서 이씨유로 공급이 되는 건데, 그때 이씨유가 이제 제어를 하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게 촉매 후단에 있는 산소 센서 불량 또는 촉매 불량, 이걸로 인해서 피 공사이공이나 또는 피 이공구육 또 피 공일삼칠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어떤 데를 가시냐면 정비업체겠죠. 가시면 이렇게 뭐 하나 보이죠? 이걸 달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산소 센서를 부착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배기관의 온도를 직접 전해주는 게 아니고 이걸 건너뛰었기 때문에 산소 센서 온도가 낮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오백 도를 감지했다. 이렇게 돌아오면 여기는 삼백 도, 이백 도로 낮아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하나 받고 여기다가 산소 센서를 낍니다. 멀어졌죠. 곧 sensing이 늦어졌다. 그러니까 경고등이 사라진다. 이렇게 착각들을 하시는데, 물론 경고등은 사라진 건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적당히 나와서 감도를 낮춰준 것까지는 괜찮은데, 이렇게 멀리 두면 여러분들 자동차 성능이 나빠진다는 사실을 아십시오. 이 자동차의 경우는 초창기에 피 공사이공과 피 공사삼공이 출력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소개를 받고 정비하러 가셨더니 거기서 이런 걸 부착해 주는 것을 소개해 준 것 같습니다.
감도가 너무나 멀다 보니까
가서 차를 맡겨놓고 정비를 해 오셨는데 피 공사이공과 공사삼공이 떠야 할 조건에서 너무나 멀다 보니까 피 이공구육이나 피 이공구팔로 떴으면 좋겠는데, 즉 뱅크 원 쪽과 뱅크 투를 구분했을 때 뱅크 원에 이공구육, 뱅크 투에서 이공구팔이 뜨는데 초저온으로 감지를 하고 피 공일삼칠과 피 공일오칠이 출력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동차가 촉매 관련된 경고등이 보인다. 그러면 촉매를 바꾸십시오. 좌우에 있는 두 개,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어떤 차는 오백만 원짜리도 있던데 바꾸십시오. 정비업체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봉사도 하시고 촉매를 만들어주는 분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다음에도 안 되면 또 이런 장치를 달아주는 곳에 가셔서 이런 걸 부착해서 또다시 고생하시고, 또 경고등이 또 켜지니까 유튜브가 생각이 났고, 영상을 보는 도중에 권영호 영상이 눈에 들어왔고, 그걸로 인해서 방문해 주신 분의 자동차에서 탈거했습니다. 문제는 이걸 탈거하고 보니까 머플러 쪽에 있는 나사산이 손상됐어요. 그래서 이걸 빼내고 이 센서를 다시 끼우는데 센서를 단단하게 체결할 수가 없습니다. 얘는 단단히 줘야 됩니다. 운행하면서 진동이 생겼을 경우에 여기서 공기가 새 들어갑니다. 공기가 새 들어가면 엔진 성능을 저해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산소 센서만큼은 좀 더 단단히 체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여기가 망가졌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머플러를 통째로 바꿀 거냐, 아니면 여기 나사를 보강하는 쪽으로 정비를 해서 돈을 절약할 것이냐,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죠. 여러분이 보시는 장면은 산소 센서 파형입니다. 얘가 정상일 때입니다. 노멀일 때 피드백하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는 기준선 이상에서 놀고 있는 파형입니다. 이렇게 나올 때는 피 공사이공입니다. 또 뱅크 투 쪽에는 피 공사삼공이 출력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올 때 이거는 언제냐? 피 이공구육과 피 이공구팔이 됩니다. 그런데 방금 전에 보셨던 이런 장치를 달았을 경우는 어떤 것이 뜨는가? 바로 이겁니다. 산소센서 피드백이 얘보다도 더 낮은 영역에서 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비교해 보시죠. 이렇게 어때요? 얘는 기준선에 근접한 상태로 피드백을 하는 모습이고, 얘는 기준선에 훨씬 더 못 미치는 피드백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피 공일삼칠과 피 공일오칠이 출력되는 것입니다. 자동차를 안다는 분들은 공연비 농후로 판단하는 겁니다. 얘는 공연비 희박입니다. 그럼 얘는 공연비 희박 영역이에요. 이게 아니에요. 공연비 희박, 희박, 공연비 농후 이렇게 아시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권영호티비 채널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알지 마시고요. 이렇게 나올 때는 배기 온도가 높다 이렇게 판단하십시오. 즉 배기 온도가 높아서 산소 센서라는 제네레이터에서 전기가 많이 나왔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는 산소 센서 온도가 낮다. 그러니까 배기가스 온도가 낮다. 자, 온도가 낮은 이유가 뭐예요? 온도 낮음. 그 이유가 뭐냐? 연소 불량. 얘는 얘보다도 더, 더 연소 불량. 이거지 않습니까? 그럼 배기 온도가 높아지는 이유는 또 뭐예요? 대답 얼른 못 하시겠습니까? 아주 쉬운데. <laughs> 공연비가 희박한 요인이 있다. 어떤 요인이 생겼을 때 공연비가 희박합니까? 자, 일 번 엔진 온도 높음. 엔진 온도가 높다. 두 번째는 연료 분사 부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엔진 온도가 왜 높아졌어요? 연료 장치가 불량, 인젝터 불량? 아니에요. 엔진 온도가 높아서 이씨유가 연료를 덜 분사하게, 즉 부족한 연료 분사를 시켜도록 만들어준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연료 분사 부족이 오는 이유는 바로 압축입니다. 압축 성능이 불량하다. 압축 성능이 불량하면 연료 분사를 덜 시키나? 맞습니다. 바로 그게 오비디 원 제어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비디 투는 아시죠? 자, 오비디 투는 아십니다. 여기는 배기가스 관련된 고장입니다. 즉 대기로 나가는 배기가스가 정상적이지 못하다. 이 말은 에이치씨도 씨오가스도 엔오엑스도 많다. 그럴 때 관리 감독하기 위한 것이 오비디 투 법규입니다. 오비디 원은 기계적인 문제가 있을 때, 즉 엔진이 파손될 우려가 있다라고 판단할 때 연료 분사를 줄이는 겁니다. 즉 요즘 자동차는 오비디 원 플러스 오비디 투가 되는 것이고요. 이거는 압축 성능이 나쁘면 일 번의 파워, 이 번의 파워, 실린더별로 파워가 불량하거든요. 그럼 엔진이 파손될 수 있다. 그래서 이씨유가 연료를 빼는 겁니다. 며칠 전에 올려드린 영상을 보시면 타이밍 마이너스 제어 이걸 보셨을 겁니다. 연료 분사는 영 점 팔이 밀리세컨드 연료를 줄였습니다. 줄이는 이유는 엔진의 출력이, 압축 성능이 불량하기 때문에 연료 분사를 줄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동차의 데이터를 보면 분명히 피 공사이공 이쪽으로 떠야 될 고장인데 왜 이게 떴을까? 정비를 하면서 보니 얘가 보였다. 이것 때문에 피 공사이공에서 피 공일삼칠과 피 공일오칠로 변해서 보여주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 부착하시랍니까? 그리고 센서까지 부착하시랍니까? 아니면 이거 부착 없이 제대로 된 엔진 쪽에서 정비를 통해서 촉매에서 정상적으로 배출가스의 온도가 다르게, 즉 촉매의 앞단에 있는 온도가 높고 촉매 뒷단의 온도가 낮아야 되는데 촉매에서 애프터 버닝을 시켜서 뒷단에 있는 센서 온도가 고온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누가 만들었어요? 여러분들이 만든 겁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동차에 필요하지 않는 엔진오일 점도, 또 필요 없는 첨가제를 넣었다는 겁니다. 또 필요 없는 고급 가솔린을 사용해서 연소 불량을 만들었고, 부족한 연소 상태의 배출가스가 촉매에서 다시 연소를 하는, 그래서 촉매 뒷단에 있는 산소 센서 온도가 높게 나왔던 것입니다. 결정은 여러분이 스스로 하십시오. 경제를 살릴 정비를 할 것이냐, 내 호주머니 경제를 위해서 정비를 할 것이냐, 내 가정 경제를 위해서 절약하는 정비를 할 것이냐, 그거는 선택입니다. 그 선택은 자유입니다. 자유, 민주, 대한민국 아닙니까? 뭘 선택하든 여러분의 자유. 그 자유 속에서 여러분들은 자동차를 고칠 것이고 또 정비하기 위해서 투자할 것입니다. 투자하십시오. 그래야 경기는 좋아집니다. 여러분, 진단하면 고장코드 없어요. 어떻게 합니까? 고장코드는 없습니다. 또는 에러코드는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전화를 주신 분이 많습니다. 고장코드 중에서 B코드 공공공공, 씨 공공공공, 유 공공공공 해서 공구백구십구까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P로 시작되는 고장 코드는 피 공공공일부터 이게 몇천 개 됩니다. P는 엔진과 미션을 통칭한 powertrain의 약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powertrain의 경우는 가정 코드 또는 추측 코드 이렇다. 그러니까 P로 시작되는 경고등 피 공사이공 이거 고장이 아니고요. 추측 코드예요. 피 공사삼공 역시 추측, 피 이공구육 추측, 피 이공구팔 추측, 피 공일삼칠 추측, 피 공일오칠 추측. P로 시작되는 경우는 거의 다가 추측 코드다. 추측으로 보여주는 걸 가지고 오투 센서하고 촉매, 교환 곧 바꿔봤자 며칠 후에 또다시 켜지는 게 P 경고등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스캔 데이터를 볼 줄 아셔야 됩니다. 고장 코드는 의미 없으니까 스캔 데이터를 통해서 알피엠은 얼마인지, 냉각수 온도는 얼마인지, 연료 분사량은 얼마나 나오는지, 점화 타이밍은 어떻게 되는지, 공기량 센서 값이 어떻게 되는지, 또 공기의 온도 값은 얼마나 되는지, 연료 온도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데이터를 보고 이엠에스로, 제가 권영호가 늘 주장하는 것이 이엠에스입니다. 우체국 택배 이름의 이엠에스가 아니고 Engine Management System의 약자입니다. 엔진을 관리하는 시스템, 곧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을 이엠에스라고 하는 건데, 그 이엠에스를 통해서 스캔 데이터를 보면 여러분들 자동차에서 보이는 경고등 또는 고장, 어떤 증상이 무엇 때문에 발생했구나 라고 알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말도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게 생각하십시오. 어떤 분이 또는 여러분이 혈압을 측정했습니다. 그런데 백오십에 육십 나왔습니다. 그러면 고혈압약 드십니다. 그런데요, 먼저 아셔야 할 것이 백오십은 심장이 누를 때 나오는 혈압입니다. 그리고 수축된 심장이 펴지면서 빨려 들어가는 것이 그 아래 혈압입니다. 즉 백이십과 팔십이라는 숫자, 백이십과 팔십이라는 숫자가 정상인의 혈압입니다. 얘가 백오십이 됐으면 여기서 삼십의 편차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팔십짜리가 삼십이 올라갔을 때 얼마 올라가야 돼요? 어, 백십이 나오죠. 이렇게 되면 정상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백오십짜리가 됐고, 만일에 백오십이 됐고 육십이 됐어요. 그럼 이십이 부족했어요. 여기서 이십을 여기다 옮겨요. 그러면 팔십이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는 백삼십이 되는 겁니다. 살짝 고혈압입니다. 이럴 때 심장을 바꾸십니까? 혈관을 바꾸십니까? 혈류가 잘 흘러가도록 문제가 있는 것을 개선하면 치료입니다. 마찬가지로 스캔 데이터를 보고 자동차를 진단하면, 즉 엔진을 진단하면 이런 고장 코드의 원인이 무엇이구나 라고 것을 아시게 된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권영호티비 구독자님, 시청자님, 지금 탈거했던 그 부품을 정비업체로 가지고 가실 것 같아서 급하게 촬영한 것이고요. 여러분들의 자동차에서 촉매에 관련된 경고등이 켜지면 고장 코드의 숫자가 뭔지는 기억해 주고, 아니면 메모라도 해놓고 고장을 소거하십시오. 그래야 상담을 할 때 정비 방향이 어떻게 될 것인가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신 구독자님, 시청자님 행운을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정비한 곳으로 부품을 가져가지 않기 바랍니다.